여러분 안녕하세요. 렌렌트입니다. 네, 오늘은 이 화실님과 네, 제 친구랑 함께 제 생일이라서 같이 모였는데 음, 오늘은 어, 별다를 게 없고 그냥 음, 친구들이랑 텔레파시 게임을 할 거예요.
아, 제니 털이.
텔레파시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한 사람이 뭐 짜장면 짬뽕 하면은 두 사람이 갑자기 뭐 짬뽕 짜장면 이렇게 말해가지고 텔레파시가 통하면은 뭐 반짝이나 뭐 이런 거죠.
이리 와.
<laughs> 강아지에 집착하고 있어. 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할 거고 먼저 제 친구, 친구랑 저랑 텔레파시를 할 거고 이 화실님이 문제를 낼 겁니다.
네?
어떻게 하는지 알죠?
좀 때리지 마세요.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응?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응.
오늘 짜장면 짬뽕이라고 하면은 짬뽕, 짜장면 이렇게 동, 너가 그냥 물어봐.
아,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우리 둘이 할, 네, 시작! 물어보세요.
짬뽕.
<laughs> 아니요.
<laughs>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네. 너가 물어보라고요. 아시죠? 질문을 하고
아, 알았어요.
시작.
아, 동물.
<laughs> 아니, 두 개를 만약에 아니 너희 둘이 해.
아,
내가 문제 낼게.
응.
음, 사이다 콜라. 하나, 둘, 셋.
콜라.
사이다.
아.
네. 다섯 문제 있습니다.
네.
음, 치마 바지. 하나, 둘, 셋.
바지.
바지.
어, 한 개.
오.
어, 고양이, 강아지. 하나, 둘, 셋.
고양이.
강아지.
네. 음, 몇 문제 했죠? 세 문제 했죠?
다섯 문제.
뭐세요?
<laughs> 다, 아, 세 문제 했어요, 세 문제 했어요.
어, 했어?
음, 어, 장난감 인형. 하나, 둘, 셋.
장난감.
장난감.
두 개. 마지막 문제. 음, 어, 음, 동화책, 만화책. 하나, 둘, 셋.
만화책.
만화책.
세 문제 했습니다. 네.
제가 문제를 내도록 할게요.
네. 카메라 건들면 우리 얼굴 보여, 제니야.
이리 와.
제니야, 건들지 마세요.
찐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아, 그럼 나 안 보이는데. <laughs> 상관없겠지?
상관없어요. <laughs> 자, 이제 물어보세요.
음, 짜장면 짬뽕.
앉아.
하나, 하나, 둘, 셋.
짬뽕.
짜장면. 음.
음,
<laughs>
보드게임, 핸드폰 게임. 하나,
하나, 둘, 셋. 핸드폰 게임.
핸드폰 게임.
한 개.
어, 음, 이야기책, 아, 동화책, 정례 동화책. 그냥 동화책.
하나, 하나, 둘, 셋. 동화책.
정해도야지.
<laughs>
하나 정례. 어, 유튜브, 유튜브, 게임.
하나, 둘, 셋. 유튜브.
유튜브.
오, 그러면. <laughs> 네.
마지막 있나? 뭐, 뭐, 빨리 해주세요.
레몬라임 투님, 화실님.
<laughs> 하나, 둘, 셋. 레몬라임 투.
화이름이.
<laughs> 네, 이제.
이제 나 차례.
네, 친, 이, 하슬님이 물어볼 거예요. 어, 저희 친구랑 제가 할게요.
나 할게. 어. 풍성, 연. 하나, 둘, 셋.
풍선.
풍선.
음. 그러면 사람, 동물. 하나, 둘, 셋.
사람.
동물. <laughs>
어. 남자, 여자.
하나, 둘, 셋.
여자.
여자.
세 번째 했어요.
어, 그러면 불, 전기.
응?
불하고 전기.
응. 하나, 둘, 셋.
전기.
전기.
<coughs>
음,
마지막 문제. 맞히면 우리 둘이 단짝이에요. 완전히 친한 친구예요. 해주세요.
알았어. 장화, 구두. 하나, 둘, 셋.
구독.
구두.
네, 네 문제. 우리 둘이 친구. 그냥 친구, 렘, 음, 단짝 친구.
<laughs> 얘가 내 손을 빨았어.
제니도 해볼래?
제니, 그르릉 월월.
이리 와.
어, 아니요.
네. 끝인사 하세요, 빨리. 아, 진짜.
했어요.
뭘 지금 해요. 빨리 앉아요. 아, 빨리 앉으세요. 어?
앉으세요.
안 통해요, 이 친구랑은. 네, 오늘은 이렇게 친구들이랑 텔레파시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다음 영상도 만나요.
여러분, 화실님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하지 마세요.
해주세요.
안녕.